구족방편주의 성건에 대한 십종사를 이렇게 열거를 했습니다. 보살행의 목적, 자선과 봉사의 목적을 이렇게 아주 정리를 참 잘했네. 구호, 요익, 안락, 애민, 도탈, 이제, 재난, 출생사고, 발생, 정신, 실득, 조복, 함증, 열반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권학십법이라 불자야 차보살이 이 보살이 응 권학 십법이니 응당히 10가지 법 배우기를 권함이니 하자가 위식고 무엇이 10가지가 되는가. 소위 지중생무변과 소위 안다. 중생이 가히 없다. 중생 끝도 없죠. 참말로. 일체 <clears throat> 중생 무변을 아는 것과 중생 무량을 아는 것과 중생 무수를 아는 것과 중생 부사의를 아는 것과 이게 뭐 전부 같은 뜻이죠. 무변, 무량, 무수, 부사의. 그 다음에 중생 무량색, 한량없는 모습, 한량없는 색깔을 아는 것과 각양각색 아닙니까? 지중생 불가량, 중생이 가히 헤아릴 수 없음을 아는 것과 지중생 공과 궁극적으로 그 실상은 공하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 것과 중생 무소작, 중생은 지은 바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 것과 지중생 무소유, 중생이 있는 바가 없음을 아는 것과 지중생 무자성이니라 중생이 고정된 실체로서의 자성이 없다는 것을 아는 것이다. 뭐 저 앞에서 나온 내용하고 중복이 이제 있습니다만은, 하이고 요경기심으로 그 마음으로 하여금 전부 증승하야 더욱더 다시 증승, 더 수승하게 해서 무소 염착하고 염착하는 바가 없게 하고 유소 문법에 법문 들은 바가 있음에 대해서 즉자계하여 고 스스로 알아서 다른 이의 가르침을 말미암지 않게 하는 연고니라. 그 다음에 정심주입니다. 바른 마음의 머물미라 그랬어요. 정심. 정심은 이제 불법에 대한 마음이 정심입니다. 정심. 바른 마음이에요. 불법에 대한 마음 아니면은 바른 마음이라 할 수 없어요. 불법은 결국은 뭐 우리가 불자가 되고 불자 숫자가 늘어나고 뭐 불교를 애착하고 그것이 아니라 모든 존재의 실상을 제대로 꿰뚫어 보는 것, 뭐 그런 뜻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문십종법이라 불자야 운하위 보살 정심주냐. 차보살이 문십종법하고 십종법을 듣고 심정부동하나니 마음이 안정돼서 움직이지 않나니. 이거 참 중요합니다. 참으로 중요해요. 옛날에 <clears throat> 저기 서울 쪽에 무슨 불교 사태가 일어나가지고 그때 불교 사태 참 크게 일어났어요. 그래갖고 내가 서울 쪽으로 고개도 안 들고 한 3년 살았어. 출입은 말할 것도 안 하고. 다시는 서울 안 올라간다 했는데 한 5, 6년 지나니까 또 가게 되더라고. 서울 쪽 고개도 안 둘렀어요. 고개 안 들는다고 내가 선언해버렸어. 그때 100만 불자가 개종을 했다고 해. 그때 여러 해 전이지. 총문에 불이 나고 막 그냥 뭐 기가 막힌 사태가 있었잖아요. 전 세계 뉴스, 톱 뉴스로 그냥 막 그냥 나가고 하는 그런 때. 100만 불자가 개종을 했다. 그런 표현이 있었습니다. 그 개종하는 것도 문제가 있고, 또 그런 추태를 보인 것은 더 문제가 있고, 이제 그렇긴 합니다만은, 여기 이제 <clears throat> 하자가 위식고 소위 문 찬불 회불, 부처님을 찬탄하거나 부처님을 비방하는 거, 헐뜯는 거, 이런 것을 듣고서 불법 중에 심정부동이라. 불법 가운데서 마음이 안정돼서 움직이지 아니해야 한다 이 말이야. 부처님을 찬탄한다고 해서, 불교를 찬탄한다고 해서 그냥 들뜰 것도 아니고, 부처님을 비방하고 막 부처님을 참 저 제주도에서 그 전에 회불 사건, 또 여기 부산서도 막 그 무슨 법당 어느 절 무너져라 하고 막 그런 거 기도를 해서 하는 그런 거 할 때 정말 참 기가 막힌 심정이었어요. 정말 뭐라고 말할 수도 없는. 그 저기 불교 TV의 송현이라고 하는 시인 강의 참 잘해요. 그리고 아주 우습게도 하고 이상하게도 하고 하는데, 마지막 시간에 그분이 송현 시인 아주 강의 아주 재밌게 잘하죠. 울분을 토해가지고 어느 종교 단체에서 무슨 절 무너져라, 어느 절 무너져라고 공개적으로 그렇게 이제 2만 명인가 보여가지고 그런 기도를 했다고 하는 그 사실을 알고도 도대체 신도고 스님들이고 까딱도 안 한다 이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혼자 뭐 강의하면서 울분을 토하고 그런 그 시인이 있었어요. 지금도 강의 가끔 나오는데 참 고마운 마음이죠. 우리 입장에서 보면은.
찬불 회불, 그러한 소리를 듣고서 불법 가운데 심정부동하며 또 문 찬법 회법하고 법을 찬탄하거나 법을 훼방하는 것을 듣고는 불법 가운데서 심정부동하고 마음이 안정돼서 동하지 않는다. 남이 불교에 대해서 또는 부처님에 대해서 뭐라고 하든지 내 마음은 흔들리지 않는다. 그러나 애불 정신, 불교를 애착하고 불교를 사랑하는 정신은 있어야 돼. 예. 불교를 수호하는 호불 정신, 불법을 보호하려고 하는 그런 정신은 또 있어야 되는 거죠. 국가를 지키기 위해서 정말 생명을 걸고 전쟁에 임하는 것도 참 어려운 일이고 한데, 진정 불자가 됐다면 불법에 대해서 국가를 지키는 것보다 더 발벗고 나서야 돼요, 사실은. 그게 더 바람직한 일이죠, 불자로서는. <clears throat> 승병 문제를 가지고 잘했다고 하지만은 사실 내가 보기에는 그건 국가에서 할 일이고, 물론 국가가 없으면 뭐 불교도 없다고 말할 수가 있지만은, 그러나 불교에 대해서 그런 일이 만약에 있다면 그때 발벗고 나서야 된다. 나는 그래 보지. 예. 생명을 걸고 나와야 된다. 그게 옳은 일이죠. 불법 중에 심정부동하면 문 찬보살 해보살, 보살을 찬탄하든지 보살을 훼방하든지 하는 소리를 듣고 불법 가운데 심정부동하며 또 문 찬보살 해보살 소행법하고 보살과 보살의 소행법에 대해서 찬탄하든 훼방하든 이러한 것을 듣고는 불법 가운데 마음이 안정돼서 동하지 아니하며 문설 중생의 유량무량 하고 불법 중에 심정부동이라. 이건 이제 중생 수가 한량이 있느니 한량이 없느니 뭐 우리 학인 때 참 그런 거 가지고 많이 따졌어요. 사람만 가지고 보면은 사람이 계속 그 인구가 불어나는데 도대체 어디서 죽어서 이렇게 사람이 태어나느냐, 어디는 또 줄어들었을 거 아니냐, 뭐 그런 식으로 유량 무량에 대해서 어리석을 때는 참 많이 따집니다. 그런 걸 듣고 불법 중에 심정부동하며 또 문설 중생의 유구무구, 중생이 때가 있다 때가 없다.
중생은 번뇌 덩어리다. 중생은 망상투성이다. 죄업 업장투성이다. 뭐 이런 등등 이런 이야기를 듣고는 불법 가운데 심정부동하며, 또 무은설 중생의 이도 난도, 중생은 제도하기 쉽다, 난도, 제도하기 어렵다, 뭐 이런 등등의 이야기를 듣고 불법 가운데 심정부동하며, 또 무은설 법계의 유량 무량하고 법계의 양이 있다, 양이 없다. 법계는 유량이다, 한량이 없다, 한량이 없다. 그러한 내용을 듣고 불법 가운데 심정부동하며, 무은설 법계의 유성 유계, 법계가 성주개공이 있다, 성주개공이 없다. 뭐 성주개공이 있는데 뭐 우리가 잘 살면 뭐 하나, 뭐 이런 등등 그런 소리에 불법 가운데 심정부동하며, 무은설 법계의 유, 야, 유, 양무, 법계가 있다, 또 없다거나 하는 데 있어서 그런 것을 듣고 불법 중에 불법 가운데 심정부동하니 시위십이니라. 이것이 열이 되나니라. 권학십법이라 10가지 법 배우기를 권한다. 불자야 차보살이 응권학십법이니 응낭이 십법을 권하니 배우기를 권함이니 하자가 위쉽고 소위 일체법 무상, 이걸 이제 배워야 된다는 거죠. 일체법이 형상이 없다. 형상이 없다. 또 일체법 무체, 실체가 없다. 왜냐, 변하는 것이고 어떤 고정불변하는 것은 없으니까 지금 뭐 우리가 세포가 우리 육체를 형성하고 있는 가장 작은 단위인데 그 세포를 또 분석하면은 사실은 우리 육체, 우리 지금 육신 크기만 하다는 거예요. 세포 한 마리가. 육신 크기만 하다는 거예요. 기준이 달라서 그렇지. 우리 육신만한 이 육신 속에 뭐 60조의 세포가 있고 그 60조 낱낱 세포도 또 우리 육신만한 그런 그 어떤 그 규모를 가지고 있어서 그 안에도 또 무수한 세포가 또 있다는 거지. 단위가 이제 좀 다르겠죠. 무체야 사실은. 전부 그런 무수한 세포들이 뭉쳐가지고 하나의 육신이 되고, 뭐 꽃 한 송이도 마찬가지고 나뭇잎 하나도 마찬가지고 무수한 <clears throat> 실체들이, 무수한 것들이 합해가지고 어떤 하나의 무엇을 형성하는 거죠. 그래 무상이니 무체니 하는 게 그런 뜻입니다. 또 일체법 불가수, 가히 닦을 것이 못되며, 또 일체법 무소유, 있는 바가 없으며, 일체법 무진실과 일체법의 진실함이 없음과, 변하니까 무진실이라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진실이라면은 변하지 않아야 되는 거죠. 일체법 공과. 그럼 뭐 사람이 변하는 것도 어쩔 수 없어요. 좀 섭섭하긴 하지. 예. 사실은 좋아하는 것도 변해서 좋아하는 거지. 안 변했으면 그 사람이 날 좋아할 까닭이 없잖아요. 그냥 개 닭 쳐다보듯이 서로 그런 사이가 됐을 텐데, 변해가지고 개 닭 쳐다보듯이 보던 사이가 변해가지고 안 보고 못 견디는 사이가 되잖아. 그러다가 또 이게 또 본래대로 돌아가는 거야. 보기 싫은 사람이 되는 거지. 그 사람 관계라는 게 그런 거예요. 무진실이야. 진실성이 없어. 공이야. 무성이야. 여환이야. 환과 같아. 또 여몽이야. 꿈과 같아. 일체법 무분별이라. 그래서 궁극적으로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어. 이렇다 저렇다라고 규정지어서 설명할 수가 없는 것, 무분별. 분별할 수가 없어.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결국은. 야, 참 이런 것들이 화엄경의 뭐 진면목은 아니지, 이런 교리는 사실은. 그렇지만은 오히려 우리에게는 더 가깝게 다가오는 그런 느낌들이 있습니다. 하이고 요경 기심으로 그 마음으로 하여금 전부 정진하여 더욱 다시 정진해서 나아가서 더욱 나아가서 더욱 불퇴전 무생법인하고 퇴전하지 않는 무생법인을 얻고 생멸이 없는 진리, 법인 할 때는 이럴 때 법인은 진리입니다. 예. 참을인자를 왜 쓰느냐 언젠가 설명했나요? 진리를 무생법인 할 때 왜 진리라는 뜻을 인자를 붙이느냐? 아까 도장인자를 이제 설명했는데, 인하는 것은요, 이거 참을인자잖아요. 진리라고 하는 건 생멸이 없는 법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거 숨어 있습니다. 드러나지 않습니다. 내가 늘 고통을 안고 있어, 사실은. 그래서 가끔 한 번씩 진통제를 먹는데, 진통제 먹으면 좀 견딜만 해요. 그런데 아무도 모르는 거야. 눈에 안 보이니까. 아무도 모르잖아. 뭐 아프다 아프다 해도 그게 눈에 보이나? 안 아프다 해도 보이는 것도 아니고.
그래, 인이라고 하는 것은 그와 같이 눈에 안 드러난다. 비밀이다. 비밀한 것이다. 숨어 있는 것이다. 나타나지 않는 것이다 하는 뜻에서 인이래요. 이 인자를 <clears throat> 내가 이해하려고 여러 책을 많이 보다가 어느 날 유마경 소에서 그 설명을 봤어. 그리고 내가 너무 기뻐가지고, 아, 진리라고 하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고 고통이라고 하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듯이, 그러나 참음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뭔가 이해되듯이 진리라고 하는 것도 그와 같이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다. 그렇게 설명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불퇴전 무생법인이라고 하는 참인자의 뜻은 그런 것입니다. 유소문법에 들은 바, 법문을 들음에 즉자계하여 고 스스로 이해해서 다른 이의 가르침을 말미암지 아니한 연고니라. 잠깐 쉬었다 할까요?